안녕하세요. 이콜TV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. 저는 이콜TV 누나고요. 오늘은 노브랜드 시리즈 제18번째 시리얼과 초코바, 오리지널 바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. 우선 구독자 1000명이 돼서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. 공지사항 보시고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시리얼부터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리뷰할 거는 콘 스위트 시리얼이고요. 이건 가격이 3,480원이에요. 근데 이게 시리얼 같은 거는 시중에 파는 것도 가격이 저렴해서 이것도 그냥 시중에 파는 시리얼이랑 가격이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600g인데 한번 우유에 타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콘 스위트 시리얼을 그릇에 담아보았는데요. 일단 이거 과자만 먼저 먹어볼게요. 이거 콘프로스트랑 맛이 똑같아요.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덜 단? 바삭바삭하고 맛있는데요. 그럼 우유에 먼저 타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우유에 타봤고요. 일단은 기름 같은 건 뜨지 않아요, 우유에. 이게 P로 시작하는 그 콘프로스트는 우유 이렇게 타면은 좀 약간 기름이 이렇게 뜨더라고요. 그 호랑이 기운 말고 또 다른 브랜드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기름이 뜨진 않습니다. 일단 깨끗해요. 우유도 깔끔하고. 바삭바삭 해야 될 텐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바삭바삭해요. 많이 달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적절하게 단? 많이 달지 않고요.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. 생각보다. 이거 단 거 싫어하신 분은 시리얼 이 노브랜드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걸 구독자 이벤트 진행해서 다행이다. <laughs> 맛없을까 봐 걱정했는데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이거 크린베리 시리얼도 아몬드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가격이 4,980원입니다. 아몬드 크린베리 시리얼을 담아봤는데요. 여기 이렇게 빨간 색깔 이런 과일 같은 거? 그거랑 이렇게 아몬드. 근데 이게 많이 들어있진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이것도 바삭바삭한데 아까 콘스위트 시리얼이랑 맛이 좀 달라요. 시리얼이. 이게 더 맛있네. 이게 더 맛있어요. 이게 약간 그 과일향이 배서 그런가? 시리얼에 더 맛있네요. 이것도 우유에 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우유에 기름은 뜨지 않고요. 아까 그 과일 같은 거랑 같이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근데 과일이 아까 그 봉지 안에서도 많이 들어있진 않았는데 우유 넣었는데 왜 사라졌지? 응, 여기 있다. 우유랑 아몬드랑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일이 신과일이 아니네요. 그렇게 많이 달지도 않고 시리얼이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아몬드가 아까 같이 씹히면서 고소한 거 좋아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이 시리얼이 더 입맛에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달지도 않고요. 바삭바삭하게 잘 씹힙니다. 그냥 시중에 파는 시리얼이랑 비슷비슷한데 노브랜드 제품은 덜 단 것 같아요. 콘프로스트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다른 브랜드에 비해 덜 달고 바삭바삭하고 맛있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 초코링 시리얼. 이것도 잘라서 초코링 시리얼은 3,980원이고요. 일단 이것도 과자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우유 타지 않은 거. <laughs> 맛있다. 역시 초코는 다 맛있는 것 같아. 그냥 흔히 먹는 그 초코 시리얼이랑 맛이 똑같아요. 그렇다고 뭐 그 다른 브랜드랑 뭐 못하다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똑같아요. 비슷비슷해요. 이것도 우유에 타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요, 이 초코 시리얼이 좀 약간 초코 향이 좀 진한 그런 초코 시리얼인 것 같아요. 이거 맛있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네? 칩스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나는? 이거 정말 맛있어요. 제가 초코를 좋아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달지도 않고요. 노브랜드가 시리얼 자체가 다 괜찮은 것 같네요. 바삭바삭하니 정말 맛있습니다. 살짝 달달하면서. 시리얼을 세 가지 다 먹어봤는데 전반적으로 달지가 않아서 맛이 정말 괜찮았어요. 그래서 동생이랑 이렇게 <laughs> 다 먹었습니다. 이어서 콘 오리지널 바 먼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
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이벤트 드리려고 이렇게 초코바랑 시리얼을 준비했는데 초코바는 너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서 이거는 이벤트 선물 품목에서 빼야 될 것 같아요. 이 노브랜드가 초콜릿이 맛있다고 하니까 <laughs> 초콜릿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시리얼과. 이렇게 해서 노브랜드 시리즈 18번째 시리얼과 초코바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시리얼 자체는 달지가 않고 이렇게 많이 달지가 않아서 먹기에 편했습니다. 그래서 제품이 괜찮아서 구독자 이벤트 선물로 잘 이렇게 선정했다 했는데, 초코바 같은 경우는 정말 이걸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릴 것 같아요. 일단 저랑 제 동생 입맛에는 맞지가 않았거든요. 이걸 좋아하신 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렇게 먹어봤을 때 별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맛이 아니어서 이번에는 이 초코바를 빼고 초콜릿과 시리얼 세 봉지랑 이렇게 해갖고 이벤트 선물로 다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공지 영상도 다시 찍어야 돼서 일단 공지 영상 꼭 확인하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